25년 9월 5일 오후 4시 30분입니다. 예. 아, 진짜 마음대로 안 되네요, 모든 일이. <laughs> 저는 퓨쳐켐이 어제 시간에 상한가였잖아요. 그래서 오늘 와, 얼마 좀 더 사고 싶은데 아깝다는 생각으로 그냥 이걸 5만원에 팔아야 되나 10만원에 팔아야 되나 그 걱정하고 있었는데 떨어졌어요. <laughs> 와, 이런 거에도 떨어지나? 와, 진짜. 그래서 근데 제 느낌이 이건 그냥 달고 가자. 그래서 인터엠을 던졌습니다. 인터엠을 다 던지고 그걸로 이제 퓨쳐켐을 샀어요. 그래서 퓨쳐켐이 700주입니다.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건데 이게 17,000, 16,000 가버리면은 이제 <laughs> 전 답이 없어요. 근데 한번 해보려고요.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승부수를 던져야 되는데 퓨쳐켐을 던졌습니다. 오늘 안 좋고 외국인 매도도 많고 그런데 지금 보면 외국인 매도가, 이거 셀비온이구나. 예, 퓨쳐켐 엄청나요. 40몇만 주인데 그래도 기관은 대부분 다 샀어요. 다 샀는데 이제 연기금이 판 게 조금 문제가 되는데 나머지도 위아더월드 샀는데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판 거 그게 좀 문제긴 문제인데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. 예. 어차피 승부를 걸었고, 인터엠을 다 던진 게 좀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수익은 거뒀어요. 얼마라도 한 4, 50만 원 벌었는데 그럼 뭐합니까? 여기저기서 까진 게 많아갖고. 예, 아무튼 저는 인터엠을 이제 퓨쳐켐을 달고 갈 생각입니다. 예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, 이제 고통이 이게 또 2만 원이 무너져 버리면, 깎아먹을 것 같아요. 이게 마이너스가 엄청나면. <laughs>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 힘드네요. 예. 오늘 마이너스가 얼마죠? 마이너스가 12만 7천. 그런대로 많이 까졌는데, 그런대로 선방했다고 해야 되나, 이걸 어째야 되나 모르겠네요. 예, 아무튼 상황은 별로 안 좋습니다. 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 전업의 그날까지 주말 잘 보내고요. 월요일부터 또 수익 냅시다. 퓨쳐켐 화이팅! <laughs> 살려줘.